계약직, 3년 동안 누구보다 성실하게 일해온 평범한 28살 여성. 하지만 단 한 장의 거짓 신고서로 하루아침에 해고당했습니다. 동생 등록금, 할머니 병원비까지. 벼랑 끝에 몰린 그녀의 마지막 퇴근길. 그 순간 회사 로비에 등장한 정장 차림의 수상한 할아버지. 그리고 폭로된 충격적 진실. 그가 바로 이 회사를 지배하는 진짜 회장이었다. 3년 동안 모두가 무시했던 한 남자의 복수가 시작됩니다. 과연 억울하게 쫓겨난 그녀의 인생은 어떻게 뒤집어질까요? 세상이 절대 모르는 회사의 두 얼굴. 지금 상상조차 못했던 반전 드라마가 펼쳐집니다. 서울 강남구 테크원 그룹 본사 12층. 오전 8시 30분, 복도는 이미 분주한 발걸음으로 가득했습니다. 정장을 차려입은 직원들이 커피 한 손에 들고 바쁘게 오가는 모습이 평범한 회사원들의 아침이었어요. 또 하루가 시작되는구나. 수진은 작은 한숨을 내쉬며 자신의 자리에 앉았습니다. 28살, 이곳에서 계약직으로 일한 지 벌써 3년째였어요. 컴퓨터공학을 전공했지만 취업이 쉽지 않아 계약직으로 시작한 일이 어느새 이렇게 길어져 버렸습니다. 책상 위에 놓인 가족사진을 바라보며 수진의 마음이 무거워졌어요. 대학교 2학년인 동생 수호의 등록금, 치매로 요양원에 계신 할머니의 월 비용, 매달 통장을 들여다볼 때마다 숨이 막힐 것 같았습니다. 누나 미안해. 내가 빨리 졸업해서 돈 벌게. 어젯밤 동생이 미안해하며 했던 말이 자꾸 떠올랐어요. 수진의 가슴이 먹먹해졌습니다. 괜찮다고 했는데 왜 자꾸 미안해하지? 하지만 현실적으로 어려운 건 사실이었어요. 계약직 월급으로는 생활비와 가족 부양을 모두 감당하기가 빠듯했습니다. 그때 복도 쪽에서 낯선 목소리가 들려왔어요. 실례합니다. 사무보조 업무를 맡게 된 박민호라고 합니다. 수진이 고개를 돌려보니 70대 초반으로 보이는 할아버지가 서 계셨습니다. 깔끔하게 빗은 백발과 단정한 옷차림, 하지만 어딘지 어색해 보이는 모습이었어요. 주변 정직원들의 반응은 냉담했습니다. 아, 네. 거기 빈자리에 앉으시면 됩니다. 김 대리가 시큰둥하게 대답했어요. 다른 직원들도 나이 많은 신입에게 별 관심을 보이지 않았습니다. 수진의 마음이 불편해졌어요. 새로 온 분이 당황하고 계시는 게 눈에 보였거든요. 안녕하세요. 저는 이수진이라고 해요. 수진이 먼저 다가가 밝게 인사를 건넸습니다. 민호의 얼굴에 놀란 기색이 스쳤어요. 아, 안녕하세요. 박민호입니다. 목소리는 차분했지만 뭔가 품격이 느껴졌어요. 하지만 수진은 그냥 예의 바른 어르신이구나 생각했습니다. 처음 오셔서 어색하시죠? 업무는 어떤 걸 맡으시게 되나요? 단순한 서류 정리와 업무 보조라고 들었는데요. 민호가 조심스럽게 답했어요. 사실 그의 마음속에는 복잡한 감정이 일고 있었습니다. 3년 전 아버지로부터 물려받은 테크원 그룹. 빠른 성장을 이루며 업계 선두에 올랐지만 어느 순간 현장과 거리가 멀어진 것을 느꼈어요. 회장실에서 보고서로만 회사를 파악하는 것의 한계를 깨달았던 거죠. 진짜 직원들은 어떻게 일하고 있을까?
회사의 진짜 모습은 무엇일까? 그래서 시작한 것이 이 특별한 프로젝트였습니다. 신분을 완전히 숨기고 말단 직원으로 일하며 회사를 바닥부터 다시 보자는 계획이었어요. 모르는 게 있으시면 언제든 물어보세요. 제가 도와드릴게요. 수진의 따뜻한 말에 민호의 마음이 울컥했습니다. 첫날부터 이렇게 진심으로 도움을 주는 직원을 만날 줄은 몰랐거든요. 정말 고맙습니다. 점심시간이 되자 수진이 민호에게 다가왔어요. 혹시 함께 점심 드실래요? 혼자 드시기 어색하실 것 같아서요. 민호는 잠시 망설였습니다. 하지만 수진의 순수한 배려를 거절할 수 없었어요. 그럼 감사히 같이 하겠습니다. 회사 식당 한 구석에서 둘이 마주 앉았습니다. 수진이 자연스럽게 말을 걸었어요. 어르신, 이전에는 어떤 일을 하셨어요? 여러 가지 일을 했습니다. 이제 나이가 들어서 단순한 일이 좋더라고요. 민호가 조심스럽게 답했어요. 거짓말은 아니었지만 진실을 다 말할 수는 없었습니다. 저도 여기서 3년째 일하고 있어요. 계약직이지만 괜찮은 회사예요. 수진의 밝은 미소에 민호의 마음이 따뜻해졌습니다. 수진 씨는 가족이 있으신가요? 네, 대학생인 동생이 있고요. 할머니께서 요양원에 계세요. 수진의 목소리가 조금 작아졌어요. 민호가 그 변화를 놓치지 않았습니다. 힘드시겠어요. 괜찮아요. 가족이니까요. 수진이 억지로 웃어 보였지만 민호의 눈에는 그 뒤에 숨겨진 고민이 보였어요. 오후 업무 시간, 수진의 일하는 모습을 지켜본 민호는 놀랐습니다. 계약직이라는 불안정한 신분에도 불구하고 수진은 정말 성실했어요. 서류 하나하나를 꼼꼼히 검토하고 동료들이 모르는 부분이 있으면 자연스럽게 도움을 주었습니다. 이 부분은 이렇게 하시는 게 더 효율적일 것 같아요. 신입사원에게 친절하게 설명해주는 수진의 모습에서 민호는 진정한 직업정신을 보았어요. 퇴근 시간이 되자 수진이 다가왔습니다. 어르신, 첫날 어떠셨어요? 수진 씨 덕분에 무사히 마칠 수 있었습니다. 민호의 진심 어린 감사에 수진이 환하게 웃었어요. 내일도 함께 점심 드실 거죠? 물론이죠. 집으로 돌아가는 길, 민호의 마음은 복잡했습니다. 첫날만으로도 수진 같은 직원이 있다는 것이 이 회사의 희망이라고 느꼈어요. 하지만 동시에 다른 직원들의 냉담한 반응도 눈에 띄었습니다. 과연 이 회사의 진짜 모습은 무엇일까? 민호는 앞으로 몇 달간 이어질 이 특별한 여정에 대해 생각했습니다. 수진과의 만남이 단순히 우연이 아닐 수도 있다는 예감이 들었어요. 한편 수진도 집에 돌아가며 오늘 만난 새로운 동료에 대해 생각했습니다. 좋은 분이신 것 같아. 혼자 계시는 것 같으니 자주 말동무가 되어 드려야겠다. 수진의 순수한 마음에는 그저 새로운 동료에 대한 배려만 있을 뿐이었어요. 두 사람 모두 이 만남이 앞으로 어떤 거대한 변화를 가져올지는 전혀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운명의 첫 번째 실이 조용히 엮이기 시작한 순간이었어요. 금요일 오후 6시. 대부분의 직원들이 퇴근 준비를 하고 있을 때 수진은 여전히 자리에 앉아 있었습니다. 오늘 마감해야 할 보고서가 남아 있었거든요. 또 야근이네. 작은 한숨을 내쉬며 키보드를 두드리던 수진의 귀에 급한 발걸음이 들려왔어요. 큰일 났어요. 서버가 다운됐습니다. IT팀 직원이 창백한 얼굴로 외쳤습니다. 수진의 손이 멈췄어요. 뭐라고요? 내일 오전 중요한 클라이언트 프레젠테이션인데 모든 데이터가 접근 불가 상태예요. 순간 사무실이 아수라장이 되었습니다. 남아있던 몇몇 직원들이 모여들기 시작했어요. IT 전문 업체 불러야겠어요. 지금 시간에 올 수 있을까요? 내일 아침까지 복구 안 되면. 모두들 당황해서 우왕좌왕했습니다. 수진의 가슴이 두근거리기 시작했어요. 그때 민호가 조용히 다가왔습니다. 무슨 일인가요? 서버 오류로 중요한 데이터에 접근할 수 없대요. 내일 큰 프레젠테이션이 있는데. 수진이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설명했어요. 민호의 눈빛이 예리해졌습니다. 회장으로서 이런 위기 상황의 심각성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거든요. 오후 8시. 대부분의 직원들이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하지만 수진만은 여전히 자리를 지키고 있었어요. 혹시 내가 도울 수 있는 일이 있을까? 컴퓨터 공학을 전공했던 수진은 가만히 있을 수 없었습니다. 회사의 위기를 그냥 지켜볼 수만은 없었어요. 일단 시스템 로그부터 확인해보자. 수진의 손가락이 키보드 위에서 빠르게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대학 시절 배웠던 지식들이 하나씩 되살아났어요. 민호는 멀리서 수진의 모습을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저 친구가 정말 대단하네. 평소 조용하고 성실한 모습만 봤던 수진이 이렇게 전문적인 모습을 보여주다니 놀라웠어요. 오후 10시. 찾았다. 수진이 작은 환호성을 질렀습니다. 드디어 오류의 원인을 발견한 거예요. 데이터베이스 인덱스 파일이 손상됐구나. 백업 서버에서 복구하면 될 것 같은데. 혼잣말을 하며 수진은 복잡한 복구 작업에 들어갔습니다. 손에서는 땀이 났지만 포기할 수 없었어요. 민호가 조용히 다가왔습니다. 수진 씨, 괜찮으세요? 너무 무리하시는 것 같은데. 아, 어르신. 아직 안 가셨어요? 수진이 깜짝 놀라며 돌아봤어요. 민호의 걱정스러운 표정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혼자 이런 어려운 일을 하고 계셔서요. 정말 대단하세요. 전공이 컴퓨터공학이었어서 조금 알거든요. 그냥 도움이 되고 싶어서요. 수진의 얼굴에 땀방울이 맺혀 있었지만 눈빛은 결연했어요. 민호의 마음이 뭉클해졌습니다. 자정이 넘어서도 수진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거의 다 됐어. 조금만 더. 새벽 3시. 마침내 시스템이 정상적으로 돌아왔습니다. 수진이 의자에 등을 기대며 깊은 숨을 내쉬었어요. 휴, 드디어. 민호가 박수를 쳤습니다. 정말 대단해요. 수진 씨가 아니었다면 큰일 날 뻔했어요. 다행이에요.
내일 프레젠테이션 잘 될 것 같아요. 수진의 얼굴에 피곤함과 함께 뿌듯함이 스며 있었어요. 그 순간 민호는 깨달았습니다. 자신이 찾던 진정한 인재가 바로 여기 있다는 것을요. 다음 주 월요일, 주말 동안 수진의 야근 이야기가 회사 전체에 퍼졌습니다. 계약직인데 정말 대단하네요. 덕분에 큰 계약 성사됐어요. 칭찬의 목소리들이 들려왔지만 모든 사람이 기뻐하지는 않았어요. 유리의 얼굴이 굳어 있었습니다. 입사 5년 차 대리인 유리는 최근 연달아 프로젝트에서 실패를 겪고 있었어요. 상사들의 시선이 차가워지는 것을 느끼고 있었거든요. 계약직 주제에 유리가 동료 영수에게 속삭였습니다. 수진이라는 애가 요즘 너무 나서는 것 같지 않아요? 그러게요. 자기 일만 하면 되는데 왜 저렇게 끼어들까요? 영수도 유리의 말에 동조했어요. 사실 수진의 능력이 부러우면서도 질투가 났던 거죠. 유리의 마음속에서 불안감이 커져갔습니다. 이대로 가다가는 내 자리가 위험해질 수도 있어. 특히 수진이 보여준 전문적인 능력이 자신의 무능함을 더욱 부각시키는 것 같아서 견딜 수 없었어요. 점심시간, 수진과 민호는 여전히 함께 식사를 하고 있었습니다. 어르신, 지난주 정말 고마웠어요. 밤늦게까지 함께 있어 주셔서요. 아니에요. 오히려 수진 씨의 대단한 모습을 볼 수 있어서 좋았어요. 민호의 진심 어린 칭찬에 수진이 부끄러워했어요. 그냥 할 수 있는 일을 한 것뿐이에요. 그런 마음가짐이 정말 소중해요. 자신의 일이 아니어도 회사를 위해 최선을 다하다니. 민호는 회장으로서 이런 직원이야말로 회사의 진정한 자산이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멀리서 이들의 대화를 지켜보는 시선이 있었습니다. 유리가 날카로운 눈빛으로 두 사람을 바라보고 있었어요. 저렇게 친하게 지내는 것도 이상하고 뭔가 수상해. 유리의 머릿속에서 좋지 않은 계획이 스물스물 자라나기 시작했습니다. 오후 업무 시간, 수진은 평소처럼 성실하게 일하고 있었어요. 민호는 수진의 일하는 모습을 관찰하며 감탄했습니다. 작은 일 하나도 소홀히 하지 않는 자세, 동료를 돕는 따뜻한 마음, 그리고 위기 상황에서 보여준 전문성까지. 이런 직원이야말로 우리 회사가 추구해야 할 인재상이야. 하지만 동시에 유리 같은 직원들의 시기와 질투도 느꼈어요. 조직 안에서 일어나는 미묘한 갈등의 조짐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퇴근 시간이 되자 유리가 영수에게 다가왔습니다. 수진이 요즘 너무 나대는 것 같지 않아요? 뭔가 조치를 취해야 할 것 같은데. 유리의 목소리에 위험한 기운이 감돌았어요. 어떤 조치요? 글쎄요. 생각해 봅시다. 유리의 눈빛이 차갑게 빛났습니다. 수진에 대한 질투와 불안감이 점점 더 나쁜 방향으로 발전하고 있었어요. 한편 수진은 전혀 모르는 채 집으로 향했습니다. 오늘도 회사를 위해 최선을 다했다는 뿌듯함만 있을 뿐이었어요. 앞으로 자신에게 어떤 위험이 다가오고 있는지는 꿈에도 몰랐습니다. 민호 역시 복잡한 마음으로 집에 돌아갔어요. 수진 같은 직원을 어떻게 보호하고 키워나갈 것인가. 회장으로서의 고민이 깊어져 갔습니다. 동시에 조직 내 갈등의 씨앗들도 예의주시해야 했어요. 폭풍 전의 고요함. 아무도 예상하지 못한 큰 변화가 곧 일어날 예정이었습니다. 화요일 오전 8시, 유리가 평소보다 일찍 출근했습니다. 어젯밤 내내 머릿속에서 맴돌던 계획을 실행에 옮기기 위해서였어요.
영수 씨, 잠깐 이야기 좀 해요. 유리가 동료 영수를 조용한 곳으로 불렀습니다. 목소리가 평소보다 낮고 긴장되어 있었어요. 무슨 일이에요? 수진이 문제예요. 이대로 두면 안 될 것 같아요. 유리의 눈빛이 차갑게 빛났습니다. 영수의 표정이 당황스러워졌어요. 문제라니, 무슨 말씀이세요? 요즘 너무 나서잖아요. 계약직 주제에 정직원보다 더 적극적으로 일하고. 유리의 목소리에 질투심이 묻어나왔어요. 영수는 잠시 망설였습니다. 하지만 수진이가 잘못한 건 아니잖아요. 그게 문제예요. 우리가 무능해 보이잖아요. 유리가 손을 꽉 쥐며 말했습니다. 얼굴이 붉어져 있었어요. 그리고 저 할아버지랑 맨날 붙어 다니는 것도 이상하고요. 근무 시간에 사적인 관계를 과시하는 건 적절하지 않아요. 영수의 마음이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사실 그도 수진의 능력이 부러우면서 부담스러웠거든요. 그럼 어떻게 할 건데요? 인사팀에 신고해요. 정식으로. 유리의 말에 영수가 깜짝 놀랐어요. 신고요? 그건 너무. 우리가 나서지 않으면 계속 이런 식일 거예요. 회사 질서를 위해서라도 누군가는 해야 해요. 유리가 자신의 행동을 정당화하려 애쓰는 모습이었어요. 하지만 진짜 이유는 수진에 대한 질투와 불안감이었습니다. 점심시간. 수진과 민호는 여전히 함께 식사를 하고 있었어요. 둘의 자연스러운 대화 모습을 멀리서 지켜보던 유리의 얼굴이 일그러졌습니다. 봐요, 저렇게 친밀하게. 좀 이상하긴 하네요. 영수도 점차 유리의 말에 동조하기 시작했어요. 오후 시간, 유리는 혼자 신고서를 작성하기 시작했습니다. 손이 떨렸지만 멈출 수 없었어요. 승진에서 밀려나고 있다는 불안감이 그녀를 몰아붙이고 있었거든요. 근무 시간 중 개인적 대화로 인한 업무 집중력 저하. 유리가 키보드를 두드리며 거짓 내용을 적어 내려갔습니다. 권한 없는 업무 개입으로 인한 조직 질서 혼란. 수진이 회사를 위해 밤새 일한 것을 오히려 문제로 만들어 버렸어요. 다른 동료들도 불편함을 호소하고 있음. 이건 역시 거짓이었습니다. 하지만 유리는 자신의 행동이 정당하다고 믿고 싶었어요. 수요일 오후 3시. 인사팀 이 과장이 수진을 찾아왔습니다. 평소보다 경직된 표정이었어요. 수진 씨, 잠깐 사무실로 와 주시겠어요? 수진의 가슴이 갑자기 쿵쾅거리기 시작했습니다. 무슨 일인지 전혀 감이 잡히지 않았거든요. 네, 알겠습니다. 인사팀 사무실로 들어서는 순간 수진의 다리가 후들거렸어요. 분위기가 심상치 않았거든요. 앉으세요. 이 과장이 차가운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책상 위에 서류가 놓여 있었어요. 계약 해지 통보서입니다. 그 순간 수진의 세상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네, 무슨 말씀이신지. 내일부터 출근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 과장의 목소리는 기계처럼 차가웠어요. 수진의 눈앞이 캄캄해졌습니다. 이유를 알 수 있을까요?
저는 항상 열심히 일했는데. 수진의 목소리가 떨렸어요. 3년간의 성실한 근무가 한순간에 무너지는 기분이었습니다. 근무 태도에 관한 신고가 접수되었습니다. 업무 시간 중 개인적인 대화, 권한을 벗어난 업무 개입 등이 주된 사유예요. 수진의 머릿속이 하얗게 비었어요. 누가 그런 신고를 하셨나요? 저는 회사를 위해서. 신고자는 밝힐 수 없습니다. 이미 결정된 사항이니 더 이상 논의할 여지가 없어요. 이 과장의 단호한 말에 수진의 안에서 뭔가가 툭 하고 끊어졌습니다. 제발 한 번만 더 기회를 주세요. 정말 열심히 하겠습니다. 수진이 간절히 부탁했지만 이 과장의 마음은 이미 굳어 있었어요. 죄송하지만 이미 결정된 일입니다. 오늘까지만 근무하시고 개인 물품 정리해 주세요. 수진의 눈에 눈물이 맺히기 시작했습니다. 동생 등록금, 할머니 요양비. 당장 막막해질 일들이 머릿속을 스쳐 지나갔어요. 사무실을 나온 수진은 비틀거리며 자신의 자리로 돌아왔습니다. 동료들의 시선이 따가웠지만 고개를 들 수 없었어요. 개인 사물함을 열며 손이 떨렸습니다. 왜 이런 일이? 3년간의 추억들이 담긴 물건들을 하나씩 정리하며 수진의 마음은 무너져 갔어요. 그때 민호가 조심스럽게 다가왔습니다. 수진 씨, 무슨 일입니까? 왜 그렇게 짐을 정리하고 계세요? 민호의 걱정 어린 목소리에 수진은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습니다. 어르신, 저 해고됐어요. 수진의 목소리가 떨렸어요. 눈물이 볼을 타고 흘러내렸습니다. 무슨 이유로요? 민호의 목소리에 평소와 다른 무게감이 실려 있었지만 수진은 눈물 때문에 그 변화를 알아차리지 못했어요. 누군가 신고를 했대요. 근무 시간에 사적인 대화를 했다고, 권한 없는 일에 개입했다고. 수진이 흐느끼며 말했습니다. 민호의 주먹이 천천히 쥐어졌어요. 회장으로서 3년간 지켜본 수진의 성실함과 지금의 부당한 처사가 극명하게 대비되면서 분노가 치밀어 올랐습니다. 정말 억울해요. 저는 회사를 위해서 한 일인데. 수진의 간절한 호소에 민호의 마음이 아팠어요. 이렇게 순수하고 능력 있는 직원이 거짓 신고로 쫓겨나다니 용납할 수 없었습니다. 멀리서 유리가 이 모습을 지켜보고 있었어요. 만족스러운 미소를 지으며 영수에게 속삭였습니다. 드디어 정리됐네요. 좀 가혹한 것 같은데. 영수가 망설이며 말했지만 이미 늦었어요. 수진은 작은 메모지에 몇 글자를 적어 민호에게 건넸습니다. 어르신, 그동안 정말 감사했어요. 어르신과 이야기하는 시간이 제 하루 중 가장 행복한 시간이었어요. 메모지를 받아든 민호의 손이 떨렸습니다. 건강하세요. 좋은 분 만나서 정말 행복했어요. 수진이 마지막 인사를 하고 돌아서려는 순간 민호가 불렀습니다. 수진 씨, 잠깐만요. 하지만 수진은 고개를 숙인 채 빠른 걸음으로 사무실을 나섰어요. 뒤돌아볼 용기가 없었거든요. 엘리베이터 문이 닫히는 순간 수진의 눈물이 터져 나왔습니다. 이제 어떻게 하지? 집으로 가는 길, 수진의 마음은 절망으로 가득했어요. 부모님께 어떻게 말씀드릴지 막막했습니다. 한편 민호는 사무실에 남아 수진이 앉았던 자리를 바라보고 있었어요.
마음속에서 분노의 불길이 타오르고 있었습니다. 이제는 진실을 밝힐 때가 왔어. 3년간의 잠입 생활을 마무리할 순간이 다가오고 있었어요. 정의를 실현하고 수진을 구해낼 시간이었습니다. 유리는 아직 자신이 얼마나 큰 실수를 했는지 모르고 있었어요. 곧 닥쳐올 폭풍을 전혀 예상하지 못한 채로 말이죠. 어둠이 가장 짙을 때 새벽이 가장 가까이 와 있는 법이었습니다. 목요일 이른 아침 7시 테크원 그룹 본사 앞에 고급 벤츠가 조용히 멈춰섰습니다. 출근하는 직원들이 고개를 돌려 바라봤어요. 평소에 보지 못했던 차였거든요. 운전석에서 정장을 입은 비서가 내려 뒷문을 정중하게 열었습니다. 그 순간 모든 직원들의 눈이 커졌어요. 평소 낡은 작업복을 입고 조용히 일하던 민호가 단정한 정장 차림으로 당당하게 걸어 나왔습니다. 저분이 정말 박민호 씨 맞나요? 유리가 눈을 크게 뜨며 영수를 쳤어요. 완전히 다른 사람 같았거든요. 뭔가 이상한데. 영수도 당황한 표정으로 중얼거렸습니다. 민호는 평소와는 전혀 다른 위험 있는 걸음으로 로비를 가로질렀어요. 뒤따라오는 수행원들의 모습에서 범상치 않은 분위기가 느껴졌습니다. 프런트 직원들은 어리둥절한 채로 서로를 바라보며 상황을 파악하려 했어요. 그때 지배인이 엘리베이터에서 급히 뛰어나왔습니다. 얼굴이 창백해진 채로 민호 앞에서 깊숙이 허리를 숙였어요. 회장님, 갑작스러운 방문에 준비가 부족해서 죄송합니다. 그 말이 로비 전체에 울려 퍼졌습니다. 순간 정적이 흘렀어요. 모든 직원들이 충격에 빠졌습니다. 자신들이 그동안 무시해왔던 나이 많은 계약직이 바로 이 회사 그룹의 회장이었다는 사실을 깨달은 거죠. 유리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어요. 회장님이라고? 지난 며칠간 자신이 한 행동들이 머릿속을 스쳐 지나갔습니다. 등골이 서늘해졌어요. 어제 있었던 인사 조치에 대해 이야기할 일이 있어서 왔습니다. 민호의 목소리는 평정심을 유지하고 있었지만 강한 위압감이 느껴졌어요. 지배인이 식은땀을 흘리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네, 바로 회의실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로비에 남은 직원들은 충격에서 벗어나지 못했어요. 평소 자신들이 민호를 어떻게 대했는지, 그리고 수진을 어떤 시선으로 바라봤는지 떠올리며 불안해했습니다. 우리 정말 큰일 난 것 같아요. 유리가 떨리는 목소리로 속삭였어요. 회장님이 직접 현장에서 모든 걸 지켜보고 계셨던 거네요. 영수도 얼굴이 파랗게 질린 채 대답했습니다. 회의실에서 민호는 창가에 서서 밖을 바라보며 말문을 열었어요. 지배인과 인사팀 이과장, 그리고 관련 직원들이 긴장한 채 그의 뒤에 서 있었습니다. 제가 3년 전 이 회사를 물려받으면서 세운 원칙이 있었습니다. 민호의 목소리는 차분했지만 무게감이 있었어요. 모든 직원이 공정하게 대우받고 능력에 따라 평가받는 회사를 만드는 것이었습니다. 지배인이 식은땀을 흘리며 고개를 숙였어요. 그래서 저는 직접 현장에서 일하며 이 회사의 진짜 모습을 보고 싶었습니다. 민호가 천천히 돌아서며 모든 사람들을 바라봤어요. 3년간 현장에서 직접 일하면서 많은 것을 보고 느꼈습니다. 누가 회사를 위해 진정으로 노력하는지, 누가 자신의 이익만 챙기는지 모두 지켜봤어요. 이 과장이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회장님, 저희가 판단을 잘못했습니다. 하지만 민호는 손을 들어 그의 말을 멈췄어요. 이수진 씨는 제가 3년간 만난 사람 중 가장 성실하고 능력 있는 직원이었습니다. 민호의 목소리가 더욱 단호해졌어요. 그런 분이 거짓 신고로 인해 해고된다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하지만 동료들의 신고가. 이 과장이 조심스럽게 말하자 민호의 표정이 더욱 굳어졌습니다. 신고라고 하셨습니까? 그게 정말 공정한 조사였나요? 아니면 개인적인 질투와 편견에 기반한 것이었나요? 회의실 안 모든 사람들이 숨을 죽이고 있었어요. 이수진 씨의 해고 처분을 즉시 철회하십시오. 민호가 조용하지만 강하게 말했습니다. 그리고 IT기획팀 정직원으로 특별 채용하세요. 더 나은 조건으로 말입니다. 지배인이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회장님, 그럼 수진 씨에게 어떻게 연락을 드릴까요? 제가 직접 편지를 쓰겠습니다. 진심으로 사과하고 새로운 기회를 제안하고 싶어요. 그 시각, 수진은 집에서 무기력한 시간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해고 통보를 받은 지 이틀째. 앞으로 어떻게 해야 할지 막막했어요. 식탁에 앉아 이력서를 고치고 있었지만 손이 잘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내가 뭘 잘못했을까? 자꾸만 의문이 들었어요. 회사를 위해 최선을 다했는데 왜 이런 일이 생겼을까요? 그때 초인종이 울렸습니다. 택배입니다. 이수진님 맞으시죠? 택배기사가 정중한 태도로 고급스러운 봉투를 건넸어요. 테크원 그룹에서 온 특별 배송입니다. 수진의 가슴이 두근거렸습니다. 혹시 다른 문제가 생긴 건 아닐까 걱정이 앞섰거든요. 봉투를 뜯어보니 정성스럽게 쓰인 손편지가 들어있었어요. 민호 어르신이 왜 편지를? 궁금해하며 내용을 읽기 시작한 수진의 눈이 점점 커졌습니다. 수진 씨에게 먼저 제 신분을 숨기고 있었던 것을 진심으로 사과드립니다. 저는 테크원 그룹의 회장인 박민호입니다. 편지를 읽는 수진의 손이 떨렸어요. 믿을 수 없는 내용이 계속 이어졌습니다. 3년간 함께 해주신 소중한 시간들이 저에게는 큰 의미였습니다. 수진 씨 덕분에 이 회사의 진정한 가치가 무엇인지 다시 발견할 수 있었어요. 수진의 눈가에 눈물이 맺혔어요. 수진 씨의 해고 처분은 완전히 철회되었습니다. 오히려 수진 씨 같은 분이야말로 우리 회사가 더 필요로 하는 인재라고 생각합니다. 편지를 읽으며 수진은 눈물을 흘렸어요. IT기획팀 정직원으로 모시고 싶습니다. 더 많은 사람들에게 수진 씨의 진심과 능력을 보여줄 수 있는 기회가 되었으면 합니다. 수진의 마음속에서 희망의 불꽃이 다시 타오르기 시작했어요. 제가 미리 지켜드리지 못해서 정말 죄송했습니다. 하지만 이제라도 바로잡고 싶습니다. 수진 씨야말로 이 회사의 진정한 보석입니다. 편지를 다 읽은 수진은 한동안 말을 할 수 없었어요. 꿈 같은 일이었거든요. 어머니가 걱정스럽게 다가오셨습니다. 수진아, 무슨 일이니? 왜 그렇게 울고 있어? 엄마, 정말 믿을 수 없는 일이 일어났어요. 수진이 편지를 어머니께 보여드리며 흐느끼듯 말했어요. 어머니는 편지를 읽으시며 놀라워하셨습니다. 그 친절한 할아버지가 사실은 회장님이었다니. 그날 밤 수진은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믿기 어려운 상황의 연속이었거든요. 하지만 이상하게 원망스럽지 않았어요. 오히려 민호 회장이 자신을 이해해 주신 것에 감사한 마음뿐이었습니다.
다음날 아침 수진은 회사에 전화를 걸었습니다. 네, IT 기획팀에서 일하고 싶습니다. 수진의 목소리는 새로운 희망으로 가득했어요. 6개월 후 수진은 IT 기획팀 팀장으로 승진해 있었습니다. 회사의 디지털 혁신 프로젝트를 성공적으로 이끌며 모든 동료들의 인정을 받고 있었어요. 민호와는 여전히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이제는 회장과 팀장의 관계였지만 그 따뜻한 우정은 변하지 않았어요. 회장님, 정말 감사해요. 이런 기회를 주셔서 고마워해야 할 사람은 저예요. 수진 씨가 있었기에 이 회사가 더 나아질 수 있었거든요. 두 사람의 대화에서 진정한 동반자의 의미가 느껴졌어요. 진심과 성실함은 결국 인정받는다는 것을 몸소 보여준 이야기였습니다. 어떤 어려움이 와도 올바른 마음으로 최선을 다하면 반드시 길이 열린다는 희망의 메시지였어요.